건조한 겨울, 가습기로 해결 추천 베스트 쓰리. 샤오미의 신제품 휴대용 회전 가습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삼백오십 밀리리터의 가습 용량을 자랑하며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작동할 수 있어요. 무소음 디자인 덕분에 밤에도 사용하기 좋고 프로젝션 조명 기능이 있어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클래식 기둥 형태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죠. 키보드 타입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서 사용하기도 매우 편리합니다. 가습 효과도 뛰어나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만들어주며 특히 건조한 계절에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디자인과 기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소중한 공간에 잘 어울릴 거예요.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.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항균 가습기 이를 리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사 점 오 리터 용량으로 넉넉한 가습이 가능하고 유브이 살균 기능 덕분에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특히 아로마 에센셜 오일 디퓨저 기능이 추가되어 있어 좋아하는 향기를 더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삼백 밀리리터의 가습 용량으로 삼십일에서 사십 제곱미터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유에스비로 작동되니 편리함도 놓치지 않았습니다. 원격 제어가 가능해 집안 어디서나 쉽게 조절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전반적으로 이 가습기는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에서 만족스럽고 특히 건강을 고려한 항균 기능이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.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합니다. 대용량 초음파 가습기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포엘의 대용량으로 침실에서 사용하기에 정말 적합한데요. 가습 용량이 삼백 밀리리터로 넉넉해서 공기를 촉촉하게 유지해줍니다. 특히 원격 제어 기능 덕분에 침대에 누워서도 쉽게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고객들의 호평이 자자한데 아로마 테라피 기능 덕분에 좋아하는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면 기분 전환에도 좋다는 의견이 많았어요. 초음파 소독 기능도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. 또한 디자인도 세련돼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린다는 피드백이 많았습니다. 종합적으로 볼 때 이 가습기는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훌륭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